오, 이거 오케이. 이거 하고 싶었어. 물어. 앙. <laughs> 이거 하고 싶었어. 앙, 앙, 앙. 이거 아니야? 이거 아니야? 이거 힘들어? 우! 앙? 왜 그래? 왜 그래? 우와, 야빠빠삐쭈! 와! 앙? 왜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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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야! 앙? 뭐야? <laughs> 왜 이거 좋아했잖아? 응? 아, 이 여 빨간색 부분을 물고 싶구나. 폴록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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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빠빠빠빠 폴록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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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폴록. 우! 앙? 에? 뭐야?